정현아, 우리가 다 A로 가자. 너 무조건 이쪽으로 준다.
아, 네네.
이거 우리
2번이다, 2번.
아까 두영이가 서브를.
3번이야.
아까 두영 씨가 넣어야 되는데 네가 넣었거든. 2번이 맞아.
2번, 2번. 왜냐면 우리 아까까지 계속 1점밖에 못 땄거든.
이제 바꾸셔가지고 어쩔 수 없죠.
두영 씨도 네가 넣더라고.
아.
네. 멀어 멀어. 아우, 나이스.
나 주고 싶은데 못 준다. <laughs> 아, 진짜 오빠 점수 보고 좀 자라고. <laughs>
저희 연타는 거 한 번만 잡아주시면 돼요. <laughs> 언제든지 모르겠네.
아, 웃겨서 못하겠다.
갑니다.
네.
화이팅.
오십시오.
서브.
됐다. 가 말아 어떻게? 가 말아. 가 말아.
야, 어떻게 나도 못 가고 니도 못 간다 이거.
바꿔야 될 것 같아. 새끼야.
한 바퀴는 돌아야지.
못 가, 못 가 이거.
팀.
아, 욕좀 살려야겠다.
나 저 계속 뒤로 오고 있어 지금.
작전 성공.
잡았다. 나이스. 바로 가자.
와!
에이.
왜?
천천히 천천히. 아, 빠르다 빠르다.
아, 짜증나.
야, 시영이 수비하는 거 봤지?
강력 조절이 안 돼요.
말 너무 잘해. 다음에
그냥 발로 해보세요. 발로 머리를 좀 힘드시면.
천천히 천천히.
강하다.
자, 헤딩!
됐어.
나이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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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굴러간다. 됐다, A야!
야, 네트 씨.
우리 A만 무조건 들어간다.
나이스 나이스. 정현 나이스.
우리가 시영씨 우리 도는 거 봤지?
아, 너무 머리가 아파.
세 명이 다 돌았어, 저는.
잘 칩니다. 나이스.
옆에 카바, 이거 카바 갈.
에이.
강경도 바빠 또.
자, 좀 이주세요.
아.
나이스. 아.
다 받으실래요?
백 백 백. 으아.
나이스!
2대 3점.
가자! A야! <laughs>
아, 내가 탔어.
나이스!
아이씨. 먹고 살아야지 우리도.
그니까. 아, 큰일 난다.
4번인가 3번인가.
3번? 4번인가? 3번인가?
여기다 여기. 아.
짧아요.
됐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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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에이.
오, 나이스 킥.
Nice. Nice nice.
죄송합니다.
아, 참나.
파이팅!
어디?
3번.
받는다.
온다 온다 온다.
아, 갑자기 술 땡기네.
화이팅!
<laughs> 아, 미치겠어요, 형님. 술 끊으라고 노력 중인데.
아, 그 좋은 걸 왜 끊어?
아, 그러니까요.
나이스! 와, 나갔어?
자, 너 할 수 있어. 아, 안 돼, 안 돼. 다
아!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4번 4번.
아, 나다.
정현이가 공격이 공격수야.
그래.
아야.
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에이.
아, nice nice nice.
아, 바운드입니다 이랬는데 <laughs> 제가 미쳤나봐요.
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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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오빠 공격 되게 잘 들어가네.
자, 화이팅!
여기까지.
아, 이 정도.
용환 씨 머리 어디서 했어?
화이팅!
저 미용실에서 했습니다.
미용실이지.
<laughs> 네.
집에서 안 했을 거고.
아야!
아,
내가 말 시켜서.
까비 까비 까비. 좋았다 좋았다. 괜찮아.
어느 미용실인지 예쁜 거 같아서.
아웃입니다, 아웃. 아,
조우진 씨한테 갔다 왔나. 아니.
네.
바로요.
들어와서 세팅. 그렇지. 마셔! 됐다.
아, 됐어, 됐어.
잡았어.
잘 됐으면 됐어.
잡았으면 은퇴했어, 은퇴.
내가 은퇴하지 말라고.
아니,
내 마음이야, 마음.
악마가 속삭이네.
아니, 바시형 그거 잡았으면 이제 공격으로 가야 돼.
오케이.
아, 화이팅. 나이스 형님, 바랍니다. 헤이.
우후, 인!
어휴.
아우.
아?
인
어디가 아프다며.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거기서요? 여기서 했어.
여기 하고 나를 맞았어.
아웃, 아웃, 아웃.
여기 하고 나를 맞았어.
형님, 날릴 때 공 괜찮습니까?
각도 때문에 그래.
좀 더 높아야 되겠죠?
좀 더 덜 날라오는 것 같아.
가자.
덜 날라와요. 아.
야.
아, 우리 다시.
원래 공격 잘하는 애들은
다시.
네.
대화 중이었어?
넘어가는 거 중간에 까먹거든.
저기 얘기하고 있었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 다시 해야 되지.
잘하는 애들.
좀 더 네네.
그러니까 너무 높아도 안 돼. 왜냐면 너무 높아버리면은
네.
아,
발이 안 가니까.
아, 그렇습니까?
빨리 들어가서 힐이.
발 높이를 이렇게 날려야 돼.
그렇지. 바로.
난 공격수가 아니니까.
나이스. 아, 저기 얘기하면서도 봤네.
있을 것 같습니다, 형님.
아, 이거 어디가 뭔가.
어, 카메라 어떻게?
그렇지.
죄송합니다.
자.
뒤에서. 아, 나이스. 바로. 근데 형님 어디 갔어요? 어야야.
야!
아, 나, 씨. 아.
<laughs>
다시 오시라고.
어씨 놀래라.
미스, 미스, 미스.
나이스 나이스. 형님 나이스 나이스.
다시 오시라고.
아, 차마 못 때리겠다, 이거.
오빠 이제 남은 거 다 너무 자기 해.
마음이 약해졌어.
누가 그럴 때 이렇게 그냥 숙여버려.
나 이렇게
그러면 머리 맞고 그냥 이렇게 날아온다.
그래.
얼굴 대버려 그냥.
아니야, 안 돼.
얼굴 대버려.
얼굴 안 돼.
얼굴 대버려.
친구 오빠 책임이야 그래.
아, 멉니다, 멉니다.
수술 비용 많이 나올 거야 그럼.
나이스.
그렇지. 아씨.
높아서 해야 되겠다. 바로 해야 되겠다.
됐다.
아,
누가 앞으로 올리지 말고 옆으로 이렇게 올려야죠.
수고하셨습니다. 둘, 셋, 에이.
머리 진짜 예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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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휘! 감사합니다.
예뻐갖고
<laughs>
방해돼.
괜히 팔 열으면 머리 가만히가 되잖아. 우리가 와이프 정형외과 어깨 진료받는데 지금 5개월째 지금 기다리고 있어. 다음 달 진료.
아, 내가 어제 손가락 좀 저리고 책갈피를 보내서 바른병원에서 어제 종합진찰 딱 어제 목 수술을 해야 돼.
얘기한다고.
수술까지 나왔어요?
오빠 내일 시월 레슨 갈 때 운동 좀 할게.
1,500만 원 나온다고. 그
하시는데 아니 근데 목 디스크는 수술 한 번 하는 거 아니래요.
나 바나나 있어?
정성근 교수 거 한번 보세요.
맛보주세요.
오빠
<laughs>
근데 그게 정형외과 수술은 은호도
한 번 하면 심했던 거라고.
처음에랑
똑같이 딸내미도 개인병원에서 수술하라고 은호도 무릎 수술하라고 그랬는데 보라매 병원 와더니 은호 MRI 찍고 없다고 안 했지.
아, 내일 도희 안 오나? 도희한테 연락할까? 아니다. 도희 안 온대. 도희는 금요일만 온대.
그게 정형외과 수술은 최대한 꼭 최악의 경우만.
근데 나보고 왜 오래?
근데 그런 게 있어. 이렇게 디스크가 너무 눌려갖고 진짜 수술 아니면은 방법이 없는 게 있어. 그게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너 명민이 세트하는 거야?
있어. 눌린 건 아니야. 근데 1,500.
좋아.
근데 1,500은 사기다는 거야.
그러니까 번호 7번 해주니까 명근이랑 명근 씨랑 두 분이랑 똑같다고 <laughs> 엄청 좋아하는데.
왜냐면은
목 디스크예요.
<laughs> 나 똑같은 남바라고.
저 요추경추 디스크 다 있어요.
1,500 들어.
<laughs> 예, 7번인가 봐요.
7번에
어.
엄청 좋아하는데.
나 7번 하고 싶은데 7번 있어가지고 나 77번 했잖아 이거.
아니야, 같은 팀만 아니면 상관없어.
우리 이거 7번 있었어.
봐봐, 내가
그래서 77번 한 거야 이번에.
아니, 병호가 7번이었어.
병호가?
병호가.
아씨 걔 안 나오면은 내가 7번 할 걸.
얘기했잖아.
아무도 안 하니까.
나 다음에 84 할 거야. 나 관악팀이랑 84번을 했어.
난 2번이야, 2번.
진짜요?
CT, MRI, 근전도 검사.
84년생이랑 84 했어. 아씨 너무 대놓고 나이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야, 용환아, 얘 세타 좀 해줘.
정말? 그럼 나 한 69년생이랑 할게.
어째 되게 젊네.
아유, 한 번 찼더니 여기 아파 죽겠네. 아.
저기요.
얘는 뭐
네, 들어오세요.
정현아, 한 번 더 해, 빨리.
간주가 80. <laughs> 너무 미안하더라 나. 내가 하도 그지같이 해가지고.
감독님, 세타하세요.
아니면 저기, 아니면 형이 하든지 규식이랑 한번 그래. 정현이가 세타 한번 해줘.
붙어 붙어. 제대로.
공격. 빨리 해. 야, 둘이 그렇게 먹는 게 어디냐?
아니, 뭐 정현이 한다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야, 저 형 한 번 하고.
그럼 세타로 제가 이쪽 할까요?
근데 이 둘이랑 시연이랑 쟤랑 나랑 하면 너무
제가 세타할게요. 일로 들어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
밸런스가 안 맞아. <laughs> 바꿔야 돼.
야, 씨.
난 시험 안 돼.
형님.
용환이가 시연이.
경기가 아니야.
야.